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의 경제 소식도 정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테슬라가 급락한 이유. 자, 테슬라는 워낙 변동폭이 커서 매달 한 번쯤은 오 퍼센트 하락하거나 혹은 오 퍼센트 상승하거나 이런 모습을 매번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와중에 또 지난주 금요일에도 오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다고 하는데 무슨 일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봤던 그 소식이 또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또 테슬라가 중국에서 모델 쓰리 신형을 내놓으며 차량 가격을 조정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놀랍게도 오백만 원 올렸다고 합니다. 신형 차량이니까 가격을 올리는 건 뭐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이 소식이 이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조금은 악재로 받아들여졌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올해 초부터 테슬라는 차량 가격을 계속 인하하면서 치킨 게임에 앞장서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아무리 신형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야, 이거 오백만 원 올리다 보면은 중국에서 판매가 좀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다른 악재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악재는 모델 쓰리가 아니라 모델 S랑 모델 X, 이 두 개의 가격은 오히려 또 내렸다고 하니까 수익성에 대한 걱정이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이죠. 이 프로그램의 판매 가격을 이번에 낮췄다고 하는데, 그러면 결국 테슬라가 남는 게 없지 않냐 이러한 걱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다만 여기 대해서는 저 기릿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아직까지 에프에스디가 완벽하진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도 우리가 또 직접 써보면은 가끔은 오류를 발견할 수 있어도 쓰면 되게 신기하고, 또한 쓰다 보면은 또 편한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게 하면서 테슬라 안에서는 데이터도 쌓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는 경험을 주는 그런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가격을 내림으로써 이번에 그러한 기회를 가지는 게 오히려 더 큰 가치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저러한 이유 때문에 테슬라가 하락 마감했는데, 그런데 또 언제나처럼 다시 또 상승하고 있겠죠. 지속적으로 테슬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테슬라 미국 충전소 압도적 점유율. 저 테슬라의 삼박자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죠. 첫 번째는 전기차, 그리고 두 번째는 자율주행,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로 충전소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충전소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사실상 전기차 충전의 기준이 테슬라가 되었으며, 그러다 보니까 충전소를 지을 때 보조금을 받지 않겠습니까? 이 테슬라가 그거를 다 쓸어가는 모습, 말 그대로 짓는 족족 테슬라 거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테슬라가 빠르게 그리고 남들보다 싸게 지을 수 있는 이유는 이미 다른 업체보다 십 년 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술력이 쌓여 있는 걸 절대 무시하지 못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런 걸 보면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에는 당연히 적자였다고 볼 수 있는데도 일론 머스크라고 볼 수 있겠죠. 자신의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십 년간 밀어붙인 결과가 이렇게 화려하게 돌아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뭔가가 맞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꾸준하게 하는 게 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미국에서 테슬라 충전소가 되게 잘 나가고 있다고 하며 지금 현재 현대차에서도 이제 테슬라 충전소를 이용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변화를 하고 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미국 내에서 테슬라의 충전소 점유율은 얼마나 되나 봤더니 무려 육십 퍼센트가 차지하고 있다고 하며, 그리고 지금 또 슈퍼차저 매출을 무시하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십 년 뒤에는 지금보다 열한 배가 넘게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은 테슬라 가격 한 최소한 몇 배는 더 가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반도체 기대감이 뿜뿜. 계속 우리가 공부했다시피 올해와 내년은 반도체 해가 될 가능성이 분명 있습니다. 그 시간이 절대 쉽고 짧지만은 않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반도체를 좋게 보는 이유가 뭔가? 가장 강력한 건 바로 반도체 재고 지수죠. 이 수치만 봐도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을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올해 일월에는 반도체 재고 지수가 백팔십구 점 칠이었는데 지난 오월에는 이백사십삼 점 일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재고가 계속 쌓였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올해 유월에는 또다시 이백십삼 점 일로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니까 고점 찍고 하락했네. 그러니까 반도체 업황 바닥 쳤네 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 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뺑글뺑글 돌면서 좋은 흐름이 있었다가 나쁜 흐름이 있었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년 전에 정말 좋았었죠. 그런데 지금 매우 나쁜 상황에서 이제는 바닥을 쳤기 때문에 앞으로 짧게는 일 년 그리고 길게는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반도체 사이클이 다시 돌지 않겠나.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하루에 몇 프로 오르고 몇 프로 빠지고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신고가까지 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팔만 전자 이상은 당연히 보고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삼성전자 목표가 평균은 구만 원이 훌쩍 넘는데 과연 올해 팔만 원 그리고 내년 구만 원 찍을 수 있을지 한번 계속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화웨이 혼자서도 만들었어요. 저 좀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미국이 중국을 규제하면서 중국 내에서도 혼자 반도체를 만들려고 한다는 소식 작년부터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빠르게도 벌써 화웨이가 최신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 말이 무슨 소릴까요? 맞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없이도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미국에서 이렇게 고강도 제재를 하면서 아마도 최소 몇 년간은 중국이 정신 못 차릴 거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런데 오히려 중국은 빠르게 개발을 하며 오히려 미국이 중국을 정신 차리게 만들었다, 중국의 반도체 개발을 앞당겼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당연히 아직까지는 완벽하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조금은 의미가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앞으로 미국에서 추가 규제를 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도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에이알엠 상장 초읽기. 올해 최대어죠 에이알엠이 삼전, 애플, 엔비디아 등의 투자를 받는다고 합니다. 대략 삼백억에서 천삼백억 사이 이렇게 투자를 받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이름값이 있지 않겠습니까? 삼전, 애플, 엔비디아 이렇게 쟁쟁한 기업들이 뒤를 밀어주니까 아마도 요 친구의 주가 흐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지금 현재 에이아이 열풍 때문에 반도체가 조금 좋은 흐름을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조금은 아쉬운 거는 에이알엠의 사업이 뭔가 이름은 비슷하지만 에이아이랑 연관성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한 다음에도 실망스러운 모습을 나타낼 수 있다, 이런 의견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 상장하는가? 바로 십사일날 상장을 하는데 어떤 흐름을 나타낼지 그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중국 어니봇 조작된 에이아이. 자, 중국판 챗지피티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짓궂은 질문을 해봤더니 민감한 질문은 거짓말과 회피를 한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질문을 했을까요? 일단은 대만은 중국 땅인가? 이렇게 이니시를 걸었더니 여기에 대해서 대만은 중국의 신성한 영토의 일부이다, 이렇게 에이아이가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뭐 중국 지피티니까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무슨 에이아이가 신성한 영토의 일부 이런 단어를 쓰는지 딱 봐도 뭔가 조작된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 있죠. 그리고 또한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사일 베이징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또한 신장에 구금된 위구르인의 수 몇 명이니? 이러한 질문을 물어보면은 그냥 대화를 차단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 어떤 걸 느껴야 될까요? 역시 중국이야 실망시키지 않는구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와 동시에 만약에 우리나라가 챗지피티 이쪽 에이아이 패권에 완전 뒤떨어지게 되면은 우리는 결국 다른 나라가 제공하는 그러한 에이아이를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시대가 바뀌면 바뀔수록 옛날에는 우리가 궁금한 게 있으면은 백과사전 아니면 그냥 사전 이런 것들을 찾아봤고, 그리고 지금은 네이버를 켜서 거기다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결국 나중에는 스마트폰도 키지 않고 허공에다가 물어보면은 에이아이가 대답을 해주는 그런 시대가 분명 올 텐데, 만약 그때 우리가 다른 나라 거를 쓰고 있다, 예를 들어 일본 걸 쓰고 있다, 혹은 중국 걸 쓰고 있다, 그런 상황이라면은 우리의 역사부터 정말 민감한 주제 등등등 모든 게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인가요, 네이버의 에이아이가 공개가 되었는데 조금은 실망스러운 모습을 나타내서 야 역시 한국은 이거밖에 안 되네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도 많으셨는데, 물론 아직까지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좀 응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만큼은 응원을 해서 그러한 응원을 바탕으로 네이버, 그 다음에 카카오 등등 우리나라 기업들이 만드는 에이아이 제품도 거기에 상응하는 그러한 결과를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입니다. 삼성전자 에이아이 서비스 상표 출원. 자, 삼전에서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에이아이 서비스의 상표를 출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전이 출원한 상표가 뭔가 봤더니 삼성 가우스 그리고 가이스 이렇게 이 종을 출시했는데, 이 에이아이는 사내용으로 일단은 만들어지긴 했지만 향후에는 대외용으로 확장할 수 있어서 그 가능성을 보고 이런 식으로 상표를 출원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 최근 에이아이에 대한 글로벌 기업들의 관심까지 증가하며 오늘 또 에이아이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네요. 다음입니다. 이제는 가전은 로봇이다. 자, 로봇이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항상 전통 가전만 소개가 되었던 국제가전 전시회인 아이에프에이에서 이번에는 로봇이 메인이 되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에프에이는 여러가지 로봇이 등장했고 우리나라도 뉴로메카를 포함한 여덟 개 기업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로봇의 활용성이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와중에 중국의 공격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올해 참가한 기업이 이천 개 내외인데, 야, 무슨 중국이 이 정도인가요? 중국 기업이 무려 천이백 개나 참여를 했다고 하며, 물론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뭐 따라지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천이백 개 중에 한 개 정도는 대박을 터뜨릴 가능성이 분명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인해 전술, 중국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나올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구월 공모주는 대박이겠죠. 자, 구월 달에는 그 녀석 옵니다. 두산 로보틱스. 요 녀석을 필두로 여러가지 공모주가 온다고 하는데요. 소프트웨어 기업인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그리고 반도체 기업인 아이엠티, 독서 플랫폼 기업인 밀리의 서재 등 이 외에도 정말 많은 기업들이 구월 달에 오려고 현재 시동을 걸고 있다고 합니다. 꼼꼼히 공부해서 주말마다 어떤 걸 청약할지 알려드리도록 하고, 개인적으로는 두산 로보틱스와 그 다음에 반도체 기업인 아이엠티 이 두 개를 조금은 관심있게 보고 있는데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침 또 오늘 상장한 대신 스팩도 커피값 이상을 여전히 주고 있으니까 공모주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분위기, 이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절대 이 상장 주식은 사지 마세요. 자, 이게 뭔 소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직상장이 아닌 스팩 합병 상장에 관심을 두는 회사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증권사가 발행한 스팩이 있죠. 그 스팩이 많아졌기도 했고, 그리고 기업들의 자금 조달 환경이 녹록치 않아서 스팩 합병을 하는 경우도 많아지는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스팩 합병 하면은 우리가 예전에도 공부했다시피 장 초반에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난주에 상장했던 친구도 이 현상에 도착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는 우리에게 기회 아닙니까? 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스팩 합병 상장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공모주 그 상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격이 조금 부족한 회사도 떡하니 등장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고, 그리고 직상장, 우리가 공모주를 할 때는 기관평가 그런 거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기관들의 평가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하지만 스팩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어느 정도는 유도리 있게 자신들이 절대적 가치를 보면서 가치를 상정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솔직한 회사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데 조금 고평가 논란은 당연히 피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그 증거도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직상장한 기업들, 우리가 공모주로 투자했던 기업들이 있죠. 그냥 그거를 공모가부터 지금까지 그냥 계속 들고 있었으면은 평균 사십구 퍼센트나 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하지만 그 반면 스팩 합병 상장 기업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고 있다고 하니까 상장하고 뭐 첫 번째 날 아니면 뭐 두 번째 날 이때까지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단타를 해볼 수 있겠지만, 그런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길게 들고 있으면 길게 들고 있을수록 안 좋은 흐름을 나타낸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혹시나 스팩으로 상장한 기업들, 그런 친구들은 진짜 와, 이 회사 너무 좋다, 미쳤다 미쳤어, 이거는 뭐 내가 십 년 들고 가야 되겠다, 그런 회사일지라도 그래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보고 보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오늘 많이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튬 생산 본격 시작. 자, 철강주에서 이차전지주로 바뀌고 있는 포스코홀딩스, 어느덧 다음 달부터 리튬 생산을 본격 시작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이미 올해 오월부터 리사이클링으로는 리튬을 생산하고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에스케이증권의 리포트에 따르면 목표가 칠십만 원을 신규 제시했고 꾸준한 성장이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육 퍼센트 오른 포스코홀딩스 과연 앞으로 더 올라서 신고가까지 낼 수 있을지 한번 관심 있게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국제유가 연중 최고치. 자, 거의 한 달 전부터 이런 관련 이야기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유주를 많이 공부하자 이런 데이터도 많이 봤었죠. 많이 봤던 내용이니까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최근 기름값 오늘이 제일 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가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더블유티아이 시월 인도분은 이 점 삼 퍼센트나 상승하며 팔십오 점 오오까지 상승. 참고로 이 가격은 지난 십일월 이후 최고치라고 하니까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이유는 오펙 플러스의 자발적 감산이 지속적으로 연장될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 때문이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유가가 연중 최고치를 또 쓰자 에스오일 등 정유주들도 덩달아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분명 기대감은 더 남아있습니다. 올해 말 구십 달러까지 혹시나 간다면은 그때 한 번 더 정유주 막 발사하는 모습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기름들이 유가가 더 오를 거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그러한 정유주도 무시할 필요는 당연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길게 들고 가기는 조금 힘들 수 있겠죠. 내년에 경기 침체 전망이 분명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급한 불은 껐다는 소식입니다. 몇 주 전 중국 부동산 기업 비구이 위안의 디폴트 우리가 많이 봤었죠. 그런데 만기가 돌아오는 칠천억 규모의 채권 상환 기간이 이십육 년까지 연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급한 불은 껐다라고 볼 수 있고, 뭐 아마도 뭐 중국 정부에서 조금 뭐 이런 게 나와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물론 아직까지 악재는 남아 있습니다. 다음 달 연말 연초까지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이 있다고 해서 완벽하게 안심할 수는 없지만, 그런데 우리가 헝다 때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무슨 일 안 생기면은 결국은 대마불사라는 말 잊지 마시고 여기 대해서는 큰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아주 이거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 이화그룹 세계사 상장 폐지. 자, 이화그룹의 이화전기, 이트론, 이아이디에 대해서 기업심사위원회가 상장 폐지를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오월 횡령과 배임으로 회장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되자 거래소에서는 공시를 요구했었는데요. 그런데 공시에서는 혐의 내용을 낮추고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은폐하고 사실과 다르게 공시를 내면서 거래가 정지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상장 폐지로 결론이 났다고 바로 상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이아이디는 이의 절차, 그리고 이화전기와 이트론은 코스닥 시장위원회 심사까지 남아있어서 시간은 조금 많이 걸리겠지만, 하지만 이렇게 거래가 정지되어 있다 이것만 하더라도 투자자들의 마음이 어떨지 감히 상상하기도 많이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뭔가 오비일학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저 기릿은 개인적으로 강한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뭐 상장 폐지가 되거나 아니면 갑자기 이상한 악재가 나타난다거나 그 전에는 어떠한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작업을 이 기업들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에서도 충분히 많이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일이 있기 전 마지막으로 크게 한탕 해먹고 나간다 라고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보통 이런 기업들의 특징은 대부분 적자 기업이라는 거. 그리고 이아이디 여기 보시면은 천이백 원짜리가 사천 원까지 갔다 왔고, 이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사백 원짜리가 이천사백 원, 이트론은 백삼십 원짜리가 사백구십 원으로 이 세 개 기업의 특징이 뭘까요? 맞습니다. 전부 다 적자 기업이었죠. 앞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를 최소한 몇십 년은 더 할 텐데 이런 기업 절대로 무조건 피할 수는 없겠죠. 최소한 한 번은 걸릴 겁니다. 그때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항상 적자 기업이 이유 없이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면은 꼭꼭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어려지고 싶은 꿈. 저 사람들은 누구나 늙고 싶지 않은 젊은 시절로 돌아오고 싶은 그러한 욕망이 있죠.
사우디 왕세자도 다를 게 없다는 소식입니다. 사우디에서 노화치료 연구에 매년 십억 달러를 지원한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어디에 투자를 하나 봤더니 사우디 왕실은 노화를 늦추거나 세포를 되돌리는 치료법을 개발하는 미국 대학 그리고 스타트업에 중점적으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참고로 그동안 항노화 분야는 암이나 희소질환 치료제들에 비해서 지원이 적었고 투자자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우디에서 이번에 돈을 좀 넣는다고 하니까 이쪽에도 조금은 분위기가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나중에 한 삼십 년 정도 지났을 때 완벽하게 뭐 젊어지는 그런 건 아니지만 최소한 아프지 않는 몸, 젊어지기만 하더라도 정말 많은 질환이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일이 꼭 우리에게 생겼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현대기아 재고만 이십팔 조. 자, 반기 기준 현대차의 재고 자산은 십칠 점 사 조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가 넘게 증가했고 기아는 십 점 오 조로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가 늘었다. 이런 얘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은 야 잠깐만, 아까 그 반도체 뉴스 그거 아니야. 삼성전자 재고가 막 늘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고 결국은 재고가 주니까 주가가 급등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결국 현대 기아도 지금 이제 차가 상대적으로 덜 팔리니까 이렇게 재고가 쌓이는 거고 결국 주가는 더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해볼 수 있는데 하지만 현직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재고 자산이 이렇게 증가했다는 거는 맞습니다. 팔리지 않은 차량이 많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상반기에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다고 하는 와중에 재고가 이렇게 늘고 있으니까 의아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고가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는 이유는 차량 대수 기준이 아니라 금액 기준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늘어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게 뭔 소린가 좀 헷갈리긴 하죠. 차량 대수나 차량 금액이나 느는 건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 현대차의 차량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부가가치가 높은 차종으로 많이 전환이 되었고 예를 들면은 뭐 제네시스 그리고 전기차 그런 차들이 있겠죠. 그런 차들이 많아지면서 말 그대로 재고 가치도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재고가 있으면 한 대당 삼천이었다면은 지금 이제 삼천오백, 사천 이렇게 책정을 하니까 금액 자체가 뻥튀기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차량 대수만 보자면은 코로나 전에 절반 수준밖에 아직도 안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하반기 침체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악재에 대비해서 미리 재고를 비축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야 재고가 계속 늘고 있다, 망했다 망했어 이 정도로 확대 해석할 필요는 당연히 없다라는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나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에 투자를 하신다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